트럼프 행정부가 H one B 비자 수수료를 무려 백 배 인상합니다. 기존 약 천 달러였던 신청비가 연 십만 달러, 우리 돈으로 약 일억 사천만 원이 됩니다. 이 금액은 일 인당 연간 기준이고 매년 갱신 시에도 동일하게 내야 합니다. H one B 비자는 과학·기술·공학·수학, 즉 STEM 분야 전문직에 해당하고 미국 기업들이 이 비자를 통해 외국 인력을 채용해왔습니다. 트럼프 쪽은 미국에 가치 있는 사람들만 받아들인다는 입장을 밝히며 이 조치가 고임금 전문가 중심의 정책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부담이 큽니다. 많은 기업과 개인이 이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워질 수 있고 우수 인재 유치 경쟁에서도 리스크가 커지겠지요. 제 생각에는 이번 인상은 미국 내 취업 및 거주 비자 경쟁을 재편할 시발점이 될 수 있고 기업들의 인력 전략, 해외 기술자 채용 경로 등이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